날씨 좋다. 네, 오늘은 마쓰야마 시내 구경하는 날입니다. 마쓰야마가 약간 한국인 관광객을 위한 여행 지원 혜택이 있는데, 마쓰야마 공항에서 여권을 제시하면 여행 주요 관광지에 무료 쿠폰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마쓰야마로 입국한 게 아니라서 받지는 못했지만 그 부분이 꽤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무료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마쓰야마 시내의 관광지를 다녀볼까 합니다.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대되는데, 그럼 일단 점심 먹고 마쓰야마 공짜 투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맨날 비 왔는데. 왔다. 오늘 점심 여기 치킨 남반 먹으러 왔어요. 치킨 남반. 맛있겠다. 되게 특이하다. 이 통, 통으로 튀겨서 나오네. 원래 좀 조그맣게 조그맣게 튀겨서 소스 뿌려져 나오는 느낌인데 되게 특이하다. 튀김옷이 되게 특이해. 찹쌀 탕수육 튀김옷 같은? 바삭하지는 않은데 고기 육즙이 엄청 좋아. 소스도 두 개 다 맛있다. 반반 시키길 잘했다. 오, 양이 생각보다 많네. 여기 밥도 무료로 리필된다고 하는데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預かりします。せんえんから頂戴いたします。飲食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客様お帰りです。
아, 잘 먹었다. 시작이 좋아. 이제 마쓰야마 시내 구경 해보겠습니다. 맨 처음은 마츠야마 성.
大丈夫です。片道で。
이거 로프웨이나 리프트 탈 수 있는 거 이백칠십 엔. 근데 무료 쿠폰 있으면은 공짜로 탈 수 있다고 해요. 리프트 탈 거예요. 리프트 재밌겠다. 케이블카는 많이 타봤으니까. 승강장 가는 길이 꽤 기네. 리프트 타러 갑니다. 리프트. 이거 타고 올라가서 구경하고 천천히 걸어 내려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편도 끊었어요. 편도. 약간 스키장 리프트 생각했는데 그냥 일 인 리프트네. 오히려 좋아. 더 재밌을 것 같아. 으아, 대박. 오, 오, 너무 재밌고. 오, 생각보다 빠르진 않네. 근데 여기는 비 오면은 이거 안 하긴 하겠다. 옆에 케이블카만 하고. 크, 날씨 좋아가지고 햇빛은 따뜻한데 바람 불어서 기분 좋아. 경치는 내려가는 쪽이 더 좋은 것 같아. 떨어져도 죽진 않는? 오, 꽃도 있고. 거의 다 왔다. 좀 있으면 도착해요. 와, 이거 걸어서 올라오면 죽겠는데? 이게 왕복 오백사십 엔인가? 오백이십 엔인가? 그런데 한국 사람은 무료 쿠폰으로 아낄 수 있다. 이건 진짜 쓸모 있는 것 같다. 이건 무조건 타는 게 이득이니까. 내려가는 건 몰라도 올라가는 건 무조건 타야 되니까 좋은 혜택이네요. 도착했습니다. 도착. 이제 성 구경하러 갑니다. 성 구경. 성벽이 보이는데 여기 리프트 타고 와서도 꽤 올라가야 되네. 와, 이거 벚꽃이야? 아닌데, 벚꽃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이쁜데? 올라가는 게 꽤 걸리네. 여기 돌담길도 엄청 크고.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 막혀있네. 여기다. 여기 다 벚꽃나무 같은데 아직도 벚꽃이 안 피네. 벚꽃 폈으면 이뻤을 텐데. 경치 한번 볼까? 오, 대박. 높이 올라와서 그런지 경치가 좋아.
문을 엄청 많이 통과했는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 어, 왔다. 드디어 다 올라왔다. 아, 이것, 여기도 벚꽃 폈으면은 엄청 이뻤을 텐데 삼월 말인데도 벚꽃이 안 피네. 비가 많이 오고 추워서 그런가? 아쉽다. 마쓰야마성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입장권이 있는데 저는 여기까지. 근데 무료 쿠폰에 여기 성 입장권도 있어서 무료 쿠폰으로 온 거면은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원래 성 안에 들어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무료 쿠폰이 있어도 안 갔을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벚꽃이야?
春なんか行ったらは松本行くとき何も食べさ
왜 이거 하나만 폈지? 신기하네. 여기도 경치 대박이고. 아, 근데 내려갈라 그러니까 좀 막막하네. 리프트를 왕복으로 끊을 걸 그랬나? 후, 이제 하산해 보겠습니다. 근데 마쓰야마가 엄청 한국 사람도 많이 오는 것 같아. 지금 여행 다니면서 여기서 한국 사람 제일 많이 본 듯. 여행 오는 사람이 많다. 저기가 타고 온 곳. 내려가는 곳이 여긴 것 같아. 오, 이 정도면 내려갈 만 할 것 같은데? 그늘도 있고 산림욕 하면서 피톤치드. 크, 리프트 타는 곳부터 성까지 사람 엄청 많았는데 여기 평화로운 거 봐. 너무 좋다. 힐링되고 있어. 이거 올라갈 때는 리프트 타고 내려올 때는 걸어 내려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분위기도 좋고 그늘도 시원하고 힐링 구간인데 그래도 공짜면은 리프트 타겠지? 새소리 들으면서 하산 완료. 저 앞이 이제 평지입니다. 평지. 다 내려왔다. 여기 되게 양복 입으신 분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점심 먹고 그냥 운동으로 올라가는 건가? 일단 하산 완료했으니까 다음 코스 가보겠습니다. 여기 마츠야마도 이렇게 노면전차 다니더라고요. 노면전차 타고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내렸습니다. 앞에 특이한 기차가 있네? 신기하다. 여기 뭔가 분위기가 좋아. 여기 족욕하는 데도 있어. 어, 저 시계. 여기 사람들 엄청 기다리는데 여기가 정, 정각되면은 무슨 공연이 있나봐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십 분 안 되게 좀 기다려서 보겠습니다. 되게 귀여운 정각 이벤트였다. 이제 진짜 다음 코스 가야지. 어, 왔는데 공사 중이네. 여기가 도고온천이라고 그 센가치로의 온천이 배경이 된 곳이라고 해요. 되게 멋있는데 앞에 펜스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다. 본관은 공사 중이고 별관 있는데 별관이 그 무료 쿠폰으로 별관의 온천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본관 이렇게 뒤편으로 입장해서 온천 이용할 수 있는데 한국인 무료 쿠폰은 별관 이용권입니다. 별관 이용권. 별관은 좀 옆쪽에 떨어져 있는데 저는 어차피 온천하는 촬영도 못하고 하니까 여기 족욕탕 있거든. 족욕탕. 족욕탕 가보겠습니다. 여기 본관 옆에 계단 올라가면 족욕탕 있어요. 후, 다 올라왔다. 여기 건물 뒤편에 이렇게 족욕탕 있습니다. 족욕탕. 근데 자리가 없다. 족욕탕 웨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따뜻하다. 앞에 경치도 좋아. 이렇게 족욕은 공짜.
자, 이제 족욕도 했으니까 다음 코스. 다음은 공원 가볼게요. 공원. 여기 도고온천 바로 밑에 도고공원이라고 있어서 거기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왔다. 도고공원. 오, 벚꽃이 안 폈는데 벚꽃나무 밑에서 피크닉하고 있어. 근데 주말이 아닌데도 사람이 많네 여기. 이건 벚꽃인가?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벚꽃 피었으면은 여유롭게 구경하기 좋았을 텐데 좀 아쉽다. 그냥 바로 다음 코스 가겠습니다. 왔습니다. 여기 관람차 타러 왔어요. 관람차. 여기 큰 건물 구 층에 관람차 여기 있다. 여기가 무료 쿠폰이 있는 건 아닌데 원래는 외국인 여권 제시하면 공짜였는데 지금은 할인으로 바뀌었대요. 일단 타러 가봅시다. 이거 보면 이월까지가 공짜였네. 아쉽다. 한 달 전에 왔으면 공짜인데. 오백 엔.
えっと、パスポートとかもいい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
생각보다 엄청 작네? 오백 엔짜리 표 끊고 입장할 때 여권 확인하는 절차인 것 같아요. 오, 관람차 오랜만에 탄다. 타고 나서 초반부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여기 딱 벗어나야지 보일 것 같아요. 경치가 좋으려나? 오, 그래도 여기 구 층에다가 관람차 높이까지 더해져서 경치가 꽤 좋아요. 좀 멀리 아까 갔던 마츠야마 성도 보인다. 정면도 이렇고 여기 이쪽도 꽤 전망이 좋은 듯? 저 멀리 바다까지 보인다. 대박. 지금 중간 정도 올라왔는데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꽤 높아가지고 이거 경치 좋은데 야경도 예쁠 것 같네요. 여기 밤에 탈 걸 그랬나?
오, 이제 제일 꼭대기. 저 마츠야마 성 쪽은 지대가 높아서 그렇게 경치가 막 여기가 높은 느낌이 아니고 요 반대쪽이 진짜 딱 시내 내려다보는 느낌이어서 요쪽이 딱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멀리 바다까지, 그리고 햇빛까지. 역시 관람차는 경치 구경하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꼭대기 찍고 내려가는 중. 오늘 마츠야마 시내 무료 쿠폰 쓸 수 있는 곳 찾아다녔는데 그 무료 쿠폰이 마츠야마 시내뿐만 아니라 제가 어저께? 제가 어저께 있었던 오즈, 그 오즈의 오즈성 입장료랑 그 갸루산장 입장료도 무료로 들어갈 수 있게 쿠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츠야마 시내뿐만 아니라 근교까지도 무료 쿠폰으로 다녀오기 좋은 것 같아요. 거기도 입장료 오백 엔 정도씩 할 텐데 한국인은 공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되게 한국인에 대한 혜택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거의 다 내려왔으니까 바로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기입니다. 오코노미야키집 왔습니다.
こういう感じなんやね。もうエビ玉でええやろ。エビ好きやし。すごいね。すごいね。
응. 응.
これね、韓国の子ってね、女の子でもね、そんなにね。
あ、もういただきます。
それ半分ぐらいね、お母さん食べてね。これ一番最
<laughs>
しかし、もうネギがないけんな。ネギよくにひゃくえん。もう、あとお客さんが麦茶もええけんね。
まあ一回戻るんじゃない？
아, 너무 잘 먹었다. 그리고 되게 진짜 친절하다. 손님도 그렇고 여기 주인분도 그렇고 대박. 네, 이렇게 저녁까지 먹고 마쓰야마 시내 구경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시내 무료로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을 무료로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을 돌아다녀 봤는데 확실히 한국인들이 여행하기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마츠야마가 엄청 매력 있는 느낌? 돌아다니면서 분위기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아 저녁에 진짜 저녁 먹으면서 너무 좋았는데 거기 카메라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핸드폰으로만 찍은 게 단데에도 되게 재밌고 사람들도 매력 있는 느낌, 완전 만족입니다. 그러면은 마츠야마 공짜 투어는 여기까지.